우린 지금까지 이 집에 침입해 당신의 아버지를 살해한 진짜 범인이 따로 있다고 생각했습니다만 그런 사람은 사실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진정한 검사라면 굳이 검을 맞대지 않고도 상대와의 실력차를 간파하는 법. 내게 검을 겨눌 용기는 강인한 정신력에서 오는 건가? 아니면 무지에서 오는 건가? 최신 유머 결혼식으로 삼행시를 지으면은 결단나 혼쭐나 식은땀나. <laughs> 군인의 임무는 인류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말입니다. 이 행성에 평화를 가져올 수 있다면 감수해야 할 희생이다. 로켓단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다. 모든 포켓몬은 우리 로켓단을 위해 존재한다. 그림자 없는 영웅이여. 자네들 에이전트의 활약이 햇빛을 볼 날은 없다. 훈장도 없고 신문 한 구석에 날 일도 없지. 하지만 그렇더라도 그 시체들 위에 사람들의 일상이 이루어진다는 걸 잊지 마라. 상대편의 응원소리에 흔들릴 필요 없어. 신경 쓰지 말고 경기를 하는 데만 집중한다. 경기에만 집중하면 다른 소리 귀에 안 들어와. 한 걸음 내디들이 다시는 돌아오지 못하는 삼천세계 그 피의 바다로. 그래, 이미 죽어버린 자를 부활시키는 건 어렵지. 하지만 재생의 힌트라면 내가 알고 있단다. 과연 눈이 좋구나, 오공. 그 정도의 스피드를 가지고 용케도 내 움직임을 찾아내는구나. 하지만 눈으로만 찾아내서는 어떻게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레이트 다간! 어지간하면 병상에 누운 이를 움직이게 하고 싶지 않지만 한시가 급한 상황이라고 하니 이동하지.